이제 뭐 이걸 좀 더 알려면 암에 대해서 티오티엠 강의해놨잖아요. 이거 몇 번 강의해놨어? 티오티엠. T, T는 뭐라 했어 이게? T.
독서, 독서.
그렇죠. 탁신. 여러분 독소 해독하는 거고. O는 산소를 많이 공급해줘라.
체온, 체온.
체온을 유지해줘라. 체온. 운동뿐이에요. 뭐 뜸으로 하면 더 좋겠고. 또 마인드. 무의식을 바꿔라. 이게 핵심이에요. 무의식을 안 바꾸고 마음 바꿨다고 하면 안 돼. 나는 바뀌었는데요. 다 거짓말이에요. 무의식이 진짜 바뀌어야 돼. 무의식이. 그래갖고 진짜 그 드러나야 돼. 말로만 바뀌었다고 하면 <laughs> 절대 아니야 이거. 말과는 의식하고 틀리다고 그랬죠. 말은 진실을 감추기 위한 수단이라고 그랬죠. 진짜예요. 말만 가지고 믿지 마시라고 여러분들. 나는 괜찮습니다. 괜찮은 거 아니에요. <laughs> 여기에 속지 마시란 말이지.